들어가자, 은신 죽기! 성공해야 될 텐데. 안녕하세요, 알랑군입니다. 기공을 올리다 보니까 투명막이라는 재밌는 수선을 발견했습니다. 벨트에 바르는 건데요. 비전투 상태일 때 투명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. 은신인 것 같은데 요걸로 재밌는 걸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니트로 지우고 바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재료는 다 구해왔고요. 발라볼게요. 어우, 사람이 많아요. 카메라에 잘 나오게 잘 잡고 여기. 어? 아씨. 숙련 5배. 하하하하. 잠깐 채광 좀 타고 오겠습니다. 좀만 올리면 되거든요. 잠깐만요.
A few moments later.
재료 다 구해왔습니다. 한 번만 올리면 500입니다. 오케이. 자, 이제 은신 죽기가 되어 봅시다. 아, 이거는 <laughs> 투명하잖아. 은신이 아니잖아. 제한 시간이 있는데? 하하, 이거를 PVP에 활용할 수가 있을까요? 전혀 쓸모가 없을 것 같은데. 그래도 이왕 만들었으니까 시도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또 바라딘을 돌면서 먹어놓은 탄력템들이 좀 있거든요. 아, 근데 선배님들 질문이 있습니다. 탄력템의 보석 마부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? 일반적인 세팅일까요? 아니면 탄력으로 도배일까요? 일단 보석은 탄력으로 받고 있는데 PVP 고수님들의 조언을 구합니다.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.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. 역시 필드 PVP는 톨바라드 아니겠습니까? 불자가 필드쟁 하라고 만들어준 그 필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! 벌라다. 아, 근데 아무나 막 칠 수도 없고 선빵을 맞으면 투명막은 아예 쓸모가 없을 것 같은데 어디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곳이 없나 찾아봐야겠습니다. 가장 빈번하게 전투가 벌어지는 곳이 라르고 전망대거든요. 저쪽 움직임이 뭔가 싸우는 것 같은데 저 밑에가 얼라 마을이거든요. 괜히 저쪽에 계신 게 아닐 텐데. 어? 있다 있다. 죽손 사냥거리. 가가가. 어, 뭐야? 안돼 안돼. 여기 얼라 마을이야. 나가 나가. 아, 근데 <laughs> 투명막 안 썼네.
와, 그렇게 와서 죽이더니 오늘은 왜 코빼기도 안 보이냐? 일단 돌바라드 철수. 테라제인 1쾌 받는 곳에 얼라들이 모여서 오케이. 은신죽기 출동. 테라제인 1쾌 받는 곳은 저기 테라제인의 옥자를 말하는 거겠죠? 알라르가 너무 튀는 것 같아서 탈 것도 기본 탈 것으로 바꿨습니다. 여기 있네. 어우씨, 뭐가 막 날라와요. 징표가 찍혀버렸군요. 몇 명이나 있나 다시 살짝 정찰해 보겠습니다. 한 명, 두 명, 세 명? 인 것 같습니다. 세 명한테 저 혼자 은신하고 들이받아봐야 개죽음이겠죠? 짜지. 누군가 포탈을 타고 들어왔을 때 그때를 노려보겠습니다. 내려가시는 건가? 지금이니? 아씨, 나 혼자 내려온 것 같은데? 일단 도트 걸고. 어우, 산탄 맞은 듯. 회순 쌩 까고 죽선 땡기고. 오케이, 내려 들어오신다. 별똥별? 조드도 있고. 태풍? 이 양꾼이라도 죽이자. 묶어! 야이씨, 조드가 나 타게 잡았나 보다. 팔이 그만 날려. 마이 못다 아이가. 쟤 왜 이렇게 피가 안 나냐? 힐 받네? 사제도 있었구나. 오케이, 사제 먼저. 리리. 지금이구나. 돌격. 사제 일로와. 너만 보인단 말이야. 다같이 사제만 조지자고요. 어디 가니? 오케이, 사제 컷. 조드 붙잡오. 땡기뿌까. 에! 아씨, 저의 희생이 <laughs> 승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기를. 창피하게 저만 죽었나 본데요. 그래도 밀어냈습니다. 아, 근데 뭔가 중요한 걸 잊어버린 것 같지 않습니까? 투명막? <laughs> 갖다 버려야겠네. 하나 쓸모가 없네. 어? 뭐야? 혼자 온 거야? 용감하네.
아니구나. 같이 왔구나. 어디가? 가지마. 죽손. <laughs> 넘나 좋은 거. 아, 근데 왠지 이제 저희가 괴롭히는 것 같네요. 가야겠다. 그러시죠. 철수하시죠. 투명막은 못 써봤지만 재밌네요. PVP. <laughs> 얼른 갖다 버립시다. 투명막.